어? 어째 이렇게 얌전해 둘이? 응?
나 네 번 먹은 거 다 됐어.
윌리야, 윌리. 아유, 우리 밍키 이렇게 얌전했어요. 윌리 저, 어머, 윌리가 웬일이래? 저렇게 얌전해? 응? 아, 꽃단장 시간이구나. 우리 밍키는 오매불망 아빠를 보면서.
아니, 제가 꼬리를 봤어, 지금.
아, 딱 꼬리 봤습니다.
공격하려고.
네.
그래가지고 꼬리를 봤어.
음, 꼬리.
저봐.
슬금슬금슬금 가네. 근데 우리 밍키는 윌리한테 놀아주는 걸 안 놀아줘요. 쫓아간다, 쫓아간다, 쫓아간다. 도망다니고 윌리가 쫓아왔어. 윌리가 얌전한데 오늘 웬일로? 아, 냄새 살그머니 맡고 꼬리 흔들면서.
<laughs>
밍키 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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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노네.
찾아, 또 찾았어.
아이고 잘 노네. 드디어 또 시작됐습니다.
찾아다, 찾아.
또 시작됐어요. 우리 밍키. 아이고 잘 노네. 아이고 잘 노네. 누가 그러는 거야?
민기.
아, 밍키가 싫다고. 내비둬봐, 놀게. 놀게 내비둬봐. 찍고 있으니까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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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싫어 싫어 시작 시작 그러는데 쟨 몰라 뭔지. 꼬리 흔들어.
민키가 제가 애긴 건 알아.
응. 응.
계속 봐주는 거야?
응.
어.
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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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다녀. 도망다녀. 싫어 죽겠어.
민기야.
싫다고.
민기야.
놀기 싫다는데. 이게 애기라 뭘 알아야지. 응?
그래도 안 무네.
응, 물진 않고.
아, 저 목걸이 달랑달랑거리는 거.
아, 그런 것 같다.
아, 그것 때문에 그러는, 어, 진짜 그러는 것 같네.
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면.
맞네.
아까부터 계속 저걸 갖고 그러네.
아, 이거, 이거.
니도 나중에 사줄게.
자, 잘들 놀아.
저 그러네. 목 있는 데를 저거를.
아이고, 자. 어, 어, 관심
어,
저봐, 저봐, 저봐.
있는 거야.
반짝반짝거리니까.
나, 납작 엎드려가지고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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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?
놀자 그러네, 놀자.
엎드려 있는 거 봐.
어, 놀자.
놀자고. 아유, 우리 윌리 표정 좀 볼까? 아고, 아고, 어? 누나 가네, 누나 가. 응. 아유, 또 쫓아가야 돼. 오빠 전자레인지 열면 돼. 자, 이제 다 놀았지? 재밌게들 놀아, 우리 예쁜이들. 잘 놀으세요. 자, 밍키야, 놀아봐봐, 윌리랑.
저 한번 공격할까?
윌리.
하나 밑에 딱 달려들 거야.
아유, 우리 윌리 예뻐. 아유, 예뻐라. 아유. 어, 놀아봐. 어, 살살 간다, 살살.
공격한다. 저, 저, 저. 공격한다.
폼이.
응. 하다 가서 조심스러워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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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자고, 놀자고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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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이구, 미끄러졌어. 아이고, 놀자고. 어? 누나랑 놀자는데 누나가 안 놀아줘. 자기 꼬리 갖고 노네. 밍키야, 놀아줘. 아유, 우리 밍키 쭈쭈하네. 아, 얘는 햇빛 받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
털이 검해가지고.
응, 어. 얘 봐라, 윌리 봐라. 윌리야, 자기 꼬리놀이해. 아, 우리 밍키는 또 아빠가 먹는 거에 관심 폭발. <laughs> 고기 냄새에 관심 폭발. 얘는 왜 이래? 꼬리, 꼬리 돌리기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누나가 안 노네, 꼬리 돌리기. 아유, 우리 윌리 귀가 더 커졌네요. 아이고, 이뻐라. 윌리야. 윌리, 윌리, 윌리. 아이고, 이뻐라. 어우, 어우, 또 엄마한테 또 오네. 또 오네. 응? 또 왔어. 또 왔어. 관심이 많아, 뭐가. 아이고, 이뻐라. 얘 햇빛에 나가면 오빠 색깔 진짜 예쁘겠지? 우리가 산책을 안 나가가지고.
아, 여기, 얘 완전 인기 만발이지.
음. 근데 인기 만발인데 우리 윌리 씨가, 어? 뭘 뜯어 드시나 이렇게. 아, 여기 뭐 묻었나 보다. 잠깐만. 우리 윌리 침대에서 나와서 운동기구를 베개 삼아 자고 있네. 예쁜 윌리. 잘 자라. <laughs> 얼굴 찌그러졌다. 아, 예뻐. 새나새나. 음, 뭐라. 왕따 찾아갔네. 잘 자요, 우리 윌리. 잘 자요. 바이. 엄청 웃기다. 아, 우리 윌리가 신선한 아침 공기를 마시려고 창가에 있어요. 자, 늠름한 모습 윌리의. 아이고, 벌써 다 아침 공기 다 마셨어요? 어? 우리 윌리.